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매입 매출 관리 프로그램이 필요하세요? 주변에 검색만 하면 수많은 프로그램들이 나옵니다. 과연 어떤 프로그램이 나의 필요에 딱 맞는 것일까요? 거래돌이는 어떨지 한번 검토해 보세요. 이 동영상을 잠깐만 보시면 쉽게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거래돌이의 특징을 소개합니다. 특징 첫 번째, 거래돌이는 입력이 쉽습니다. 워드나 엑셀을 입력하듯이 자사정보와 거래처 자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거래명세서, 세금 계산서를 작성할 때도 눈에 보이는 그대로 바로바로 타이핑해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저장된 내용은 목록에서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특징 두 번째, 단순히 출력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매입 매출 내역을 집계해서 보여줍니다. 평소에 입력한 내용을 모아서 원장으로 한 번에 출력하세요. 특징 세 번째, 입금 출금 기록을 통해 거래처별 미수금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복잡한 회계를 몰라도 줄 돈 받을 돈 쉽게 관리 가능합니다. 특징 네 번째, 거래돌이에는 기준단가표, 업체별 단가, 재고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취급하는 품목을 기준단가표에 정리해 놓을 수도 있고, 특정한 품목이 어느 업체에 얼마에 나가고 다른 업체에는 얼마에, 그리고 매입은 얼마에 되었는지 전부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매입과 매출 내역에 따라 현 재고 수량까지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특징 다섯 번째, 세금계산서의 종이 발행 외에도 전자세금계산서 발행도 거래돌이를 통해 쉽게 처리 가능합니다. 작성한 세금계산서를 메일로 상대방에게 전송하고 국세청 신고까지 한 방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관리 페이지에선 전자세금계산서의 발행과 신고 현황이 한눈에 관리도 가능합니다. 특징 여섯 번째, 이렇게 똑똑한 거래돌이 프로그램 구입비가 공짜, 월 사용료가 없습니다. 사용되는 거래명세서, 세금계산서 용지를 구매하시거나 전자세금계산서 발행을 위해 필요한 만큼만 요금 충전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주문하신 용지는 택배 발송되고 거래돌이에서는 원격 지원을 통해 프로그램 설치와 설명을 도와드립니다. 거래돌이 홈페이지를 통해 필요한 기능들을 확인하시고 다른 프로그램들과 충분히 비교하시고 선택하세요. 전문적인 회계 프로그램이 필요하신 게 아니라 누구나 쉽게 이용 가능한 매입 매출 관리 프로그램이 필요하신 것이라면 거래돌이만한 게 없습니다. 어떤 프로그램과 비교해도 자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